솔직히 이 정도일지 몰랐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발이 빛나는 밤의 DJ 텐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죠? 모발이 빛나는 밤에는 오랜만이지만 지파동수 채널에서 MC로 계속 활동 중이니까 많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친구 모두 기억하시죠? 동수예요. 동수가 안 본 사이 좀 많이 변했죠? 3월달쯤 머리를 너무 많이 길러서 반삭을 시켰는데 알고 보니 3cm 정도 남겨주고 이발을 시켜줘야 했어요. 케어 방법을 잘못 알고 있었고 바쁘다는 핑계로 물만 줘도 잘 자라니까 별 생각을 안 한 거였죠. 그런데 말입니다. 탈모도 아주 비슷하다는 점 알고 계셨습니까? <laughs> 발모를 위해서 꾸준하고 지속적인 케어가 중요하거든요. 제가 여러 원장님들 인터뷰를 통해서 접했던 사례 중 지파동수 영양침투법을 통해 발모가 되었다가 귀찮아서 쉬엄쉬엄 관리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제품들도 궁금해서 눈을 돌린다든지 사용을 중단하신 분들이 다시 탈모가 시작되었다는 그런 속상한 사례들이 은근히 많았거든요. 지속적인 효과를 위해서는 꾸준한 영양 공급이 중요해요. 우리가 오늘 배부르다고 해서 내일 밥을 굶거나 하지는 않잖아요. 저는 동수 발모를 위해 매일 꾸준하게 물을 주고 있는데요. 여러분도 꾸준한 발모를 위해서 영양 침투법을 절대 게을리 하시면 안 돼요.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 영양 침투법을 간략하게 소개해 드릴게요. 지파동수 샴푸는 모공 깊이 침투되는 게르마늄과 초당 3만분의 1 파동 환원수로 모공 깊숙이 영양을 침투시킵니다. 1일 2회 3분 탈모 샴푸법은 기본 중에 기본! 만약에 너무 바빠서 하루에 1회만 샴푸를 하게 될 경우에는 주무시기 전에 케어토닉을 듬뿍 뿌리고 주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동수도 샴푸로 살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동수가 사람이었다면 지파동수 샴푸로 꾸준하게 영양 침투법을 해줄 텐데. 이렇게 발모 효과를 보게 해주는 지파동수 샴푸는 정말 우연치 않게 탄생이 되었어요. 처음엔 게르마늄 성분의 일반 샴푸로 탄생했었는데요. 그런데 어느 날 주주님이 지파동수 샴푸를 한번 사용해 보시고 변화가 궁금해서 사진을 촬영해 봤는데 한 달 동안 꾸준하게 사용을 해보셨더니 찍어둔 사진과 비교하니 머리가 자라는 것 같다고 대표님한테 말씀을 해주신 거예요.
대표님 입장에서는 좀 황당하기도 하고 처음이라 확실하게 확신하기가 어려워서 우리도 사진을 한번 찍어보자고 하신 거죠. 한 달 정도 뒤의 변화를 지금 상태와 한번 비교해보기 위해서 사진을 촬영해 놨던 건데요. 한 달 뒤쯤 확인을 해보니까 정말 발모가 되는 게 아니겠어요? 여기서 오프닝 멘트가 탄생합니다. 우리도 솔직히 이 정도일지 몰랐거든요. 정말 이 정도일 줄 몰랐어서 회사에서 제작되는 매거진 책자가 있는데 여기에도 많은 사진 후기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이를 계기로 지파동수 샴푸가 본격적으로 탈모 샴푸로 자리 잡고 19년부터 현재까지 꾸준하게 사랑받고 있답니다. 앞에서 회사에서 제작되는 매거진 책자가 있다고 했는데 여기 모아져 있는 이게 매거진 책자입니다. 19년 10월 1호가 첫 발간되었고 이달에 발간한 따끈한 7호까지 꾸준한 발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기 위에 보면 매거진 이름이 적혀 있는데요. 1호부터 5호까지는 이름이 적혀 있지 않는데 6호와 7호를 보면 헤어 매거진, 뷰로 되어 있는데요. 이번 7호를 발간하면서 리뷰 매거진으로 새 단장되었어요. 또 제품 사진이 이렇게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표지뿐만 아니라 매거진 1호부터 살펴보면 점점 다양한 내용과 퀄리티가 좋아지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내용은 더욱더 알차졌어요. 7호 안에는 지파동수 유튜브 채널에 있는 원장님들 인터뷰 컨텐츠 썸네일이 추가되었는데요. 참 많은 헤어샵을 인터뷰했네요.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 헤어샵들은 모두 발모 우수샵인데요. 발모 우수샵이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여기 보이는 이 어플은 도넛 라이프라는 어플이에요. 이곳에 헤어샵 원장님들이 발모 후기를 올려주시기도 하고 G멀티샵 등록했다고 인사도 나누고 하는 공간입니다. 도넛 라이프 어플과 지파동수 공식 홈페이지에 후기를 많이 올려주고 계시는데요. 후기를 5개 이상 올려주는 샵이 우수샵이 될 수 있답니다. 발모라는 게 결국 눈으로 확인이 되어야 믿을 수 있고 효과도 알 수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사진을 찍는 게 너무너무 중요한데 사진을 찍지 못해서 우수샵을 놓치는 샵들도 많이 있답니다. 우수샵이 되면 유튜브 촬영도 할 수 있고 또 매거진에 사진도 담길 수가 있어요. 우수샵이 되기 위해서 발모 후기 사진을 많이 많이 모아가지고 우수샵에 도전해보세요.
매거진의 탄생은 쏟아져 나오는 발모 후기 제보로부터 시작되었어요. 많은 후기를 통해 발모 소개를 위해서 제작되기 시작했는데요. 매거진이 발간되기까지는 많은 직원분들이 투입되어서 진행된답니다. 이렇게 해서 이달에 따끈한 7호가 탄생되었는데 1호부터 7호까지 겹치는 후기 사진이 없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나요? 무려 1천여 명의 후기를 제보받아 발간되었기 때문이에요. 발모 후기 사진을 허락해주신 모든 고객분들에게는 소정의 선물을 해당 헤어샵으로 보내드리고 있답니다. 많은 리뷰와 발모 사진을 보내주시면 매거진 발간에 많은 도움이 되겠죠? 8호에는 발모 후기가 전국 헤어샵 원장님들로 가득 채워지기를 바라봅니다. 모발이 빛나는 밤에도 벌써 세 번째 촬영인데요. 이외에도 헤어샵 원장님들의 인터뷰 영상이 지파동수 채널에 참 많이 올라와 있어요. 원장님들마다 성격이 다 다르시다 보니 부끄러움을 많이 타는 원장님도 계셨고 전혀 떨지 않고 재미나게 촬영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셨어요. 그래서 어떤 날은 촬영이 길어지는 경우도 있고 어떤 날은 짧은 시간 내에 완벽하게 촬영이 되는 날도 있는데 본인이 말을 못한다고 해도 걱정 마세요. 촬영과 편집을 담당하시는 분이 감쪽같이 편집해 주시거든요. 유튜브도 만들어지는 과정이 있는데요. 우선 우수샵을 섭외하고 방문을 해요. 주로 원장님들에게 질문과 답변을 받는데 실제 원장님의 사례나 경험을 토대로 인터뷰를 진행하다 보니 더 귀에 쏙쏙 들어오는 답변들이 나오세요. 그렇게 촬영을 마치면 금손 편집자를 통해서 컨텐츠가 탄생하게 됩니다. 지파동수 채널을 보면 김대희의 히트맨 컨텐츠가 올라와 있어요. 히트맨 촬영 당시 저도 편집자도 모두 초보였기 때문에 촬영 스킬이나 인터뷰 방법 등이 궁금해서 하루 종일 쫓아다니며 공부했던 기억이 나네요. 덕분에 김대희 씨와 사진도 찍고 지금은 영상을 보다 재밌게 만드는데 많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파동수 리뷰 매거진과 유튜브 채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발모 후기들과 인터뷰를 하다 보면 정말 지파동수 효과를 알 수 있고 원장님들의 다양한 사례들이 있고 이게 또 실제 경험이다 보니까 재미까지 더해져서 일석이조거든요. 앞으로 더욱 알차고 재미있는 컨텐츠와 매거진으로 찾아뵐게요. 마지막으로 매거진과 유튜브를 통해 문의 전화 주시고 제품을 구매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